안녕하세요 여러분, 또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이크랑 키보드를 하나씩 들고 왔는데요. 제가 그동안 마이크가 너무 텅텅거림이 심하게 잡혀서 문제가 있었던 거 아시죠? 그래서 이번에 Fifine에서 새로 마이크를 보내주셔가지고 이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M8이라고 이름은 되어 있고요. USB로 연결하면 되는 거고 윈도우랑 맥에 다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Controllable RGB, gain control, cardioid polar pattern이 있다고 해요. 그럼 일단 마이크 한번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마이크 딱 열면 이렇게 바로 가이드가 있어요. 얘는 뭐지? 오! 이거 마이크 이렇게 세워둘 수 있는 그건가 보다. 자, 일단 여기 이렇게 케이블이 있고요. 이렇게 마이크 본체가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바로 끼워볼게요. 이렇게 끼우고 얘네는 다시 넣어놓고 <clears throat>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이렇게 사용하는 게 편하려나? 이렇게? 되게 푹신푹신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뭔가 터치해가지고 저거 하는 것 같은데 가이드를 한번 볼까? 한국어 가이드가 있어요. 너무 좋죠. <clears throat> 이거 길게 누르면 RGB 조명이 꺼지거나 켜지고 짧게 누르면 모드와 색상을 변경할 수 있대요. 뮤트 버튼이 어딨어? 여기 뒤쪽에 이게 뮤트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게 볼륨 조절, 이게 저거 헤드셋 연결하면은 여기서 들을 수 있다고 해요.
커버는 강한 음절, 호흡에 대한 소음을 차단해주니까 더 나은 녹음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커버를 해제하지 말고 사용하기를 권장한대요. 오케이. 아하, 이거 케이블에 이렇게 하면은 C타입으로도 연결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USB로도 연결할 수 있어요. 마이크에 연결하는 거는 C타입으로 바로 연결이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색상 변경이 가능하고요. 예쁜데? 그냥 바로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우리는 녹음이 잘 되는지가 중요하니까 바로 키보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펀키스에서 보내주신 상품이고요. 원래 네? 아, 뒤집어 있었구나. 자, X80 제품입니다. 이렇게 열면 바로 케이블, 그리고 여기 여분의 키캡, 여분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거 리치베리 축이에요. 얼마 전에 봤죠? 키보드 밑에 이렇게 가이드가 있고요. 그렇지. 여기 밑에 풀러가 있습니다. 자, 이거 3모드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케이블이랑 다 넣어놓을게요. 플라스틱 루프가 있다는 점이 좋고요. 이렇게 이거를 꺼내보면 오! 87% 레이아웃입니다. tenkeyless고요. 일단 약간 레트로한 색감이 너무 예쁘다. 이거 말차 키캡이거든요. 근데 이 말차 키캡이 살짝 젤리 키캡처럼 살짝 반투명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예쁜데? 느낌 너무 좋습니다.
자, 스위치 한번 볼게요. 또각또각 거리는 소리 너무 좋고요. 진짜 이 색감이 굉장히 레트로한 게 너무 예쁘네. 말차 키캡도 포인트로 너무 좋습니다. 그냥 정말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다리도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기로 연결 방식 선택할 수 있고요. 여기 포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점, 리시버는 어디 있는가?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리시버가 있고요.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연결을 하고 예뻐. 그죠? 너무 예쁜데? 아니, 어떻게 해야 이렇게 잘 보일까? 너무 예쁘죠? 자, 그럼 한번 이거 타건을 해보자. 어이, 너무 예쁘다. 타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